무병장수 튼튼 프로젝트 야밤 체육시간.
네, 야밤에 즐기는 자가진단 건강쇼 야밤 체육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여학생들 특집입니다. 자, 함께할 학생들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건강한 그녀들의 진검 승부. 오늘 최강의 여자 우동상을 가린다. 체육시간이 오기만을 기다려왔다. 강력한 우승 후보 조혜련. 일 등이 정말 하고 싶어요. 귀여운 그녀 아유미. 십 대의 체력으로 승부할래요. 건강한 그녀 수진. 이천삼 년 가요계의 대형 신인 오늘의 복병 린. 오늘은 해볼만하다. 인간 강모 주영훈. 잠시 후 이들의 숨막히는 한판 승부가 펼쳐집니다.
자, 우리 신상 명세서를 가지고 어, 본인의 어떤 말이 있죠. 이 사생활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린 양. 이게 린이란 게 린.
링이 아니고 린.
네.
예, 무슨
물망초 린자라는 한자예요.
아, 물망초처럼
네. 나를 잊지 말아요라는 꽃말을 가지고 있거든요.
천구백팔십일 년생이면 스물세 살
스물세 살이요.
닭띠.
네, 닭띠입니다.
네.
닭띠. 어떻게 살았어요?
제가 닭띠거든요. <laughs>
어.
이 얘기 왜 했지? 아.
별명이 그 맹구인데 왜 맹구예요?
<laughs> 어, 그냥 한 행동이요. 좀 맹구 같다고 그러는데 요즘에는요, 콩으로 바뀌었어요.
왜요?
콩이요?
네. 얼굴 조금 해서요. 다 콩 같다고 그래가지고요.
얼굴이 콩 같다고? 그래서 콩이 좋지요. 우린 주로 빵, 떡 이런 거였거든요.
어떤 스타일의 남성형 좋아하십니까?
아, 저는 <clears throat> 정말 얼굴 안 보고요, 진짜.
아니, 그 나이에 벌써 얼굴 안 보면 어떡해요. 그 어린 나이에.
저는 정말 자, 저한테 잘해주고요. 되게 착하고 이해심 많은 남자가 좋아요.
어,
어, 야, 우리 그런 거 전문인데. <laughs> 우린 다른 거 하나도 없고 그것만 있거든.
이해심은 우리 따라올 사람 없어요.
그럼요. 우린 이해 다 해줘요.
그 다음에 우리 아유미 양은, 네.
안녕하세요.
쉬는 동안 뭐 하면서 지냈어요?
저요? 어, 잘 지냈고요.
네네.
그리고 또 녹음을 하면서요, 지냈고요. 또 주영훈 오빠가 여보, 주영훈 선생, 선생님이요.
선생님!
여분의 슈가 이집 타이틀곡을 써가지고요. 그래서 저희 열심히 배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보, 보셨죠?
어, 이번에, 그러니까요.
선생님. 선생님. 예.
아니, 작곡 선생님이시니까, 노래를 직접, 어떤 노래를, 네?
예, 예. 아, 샤인이라는, 샤인.
잘 될까? 걱정스럽네. 근데 불러보니까 좋은 것 같아요?
좋은 것 같고요. 또 가사가요. 되게 슬픈 사랑 이야기인데요.
예뻐요?
그게 딱 주시니까요. 저도 같이 노래 부르면서 살 빠지더라고요.
이게 뭐야?
아, 이걸 다이어트 노래를 불렀습니까? 노래가 다이어트예요?
이게,
아니요, 연애, 사랑 이야기인데요. 너무너무 마음이 아픈 내용이에요. 그래서 부르면서 너무너무
아.
너 왜 이래?
배가 안 고프고 그랬어요.
어, 어, 어,
아니, 이번에 뭐, 완 대박이겠네?
네, 대박이었으면 좋겠어요.
조금만 불러보세요.
시작! 이런 사랑에 감사해요, 다시.
아니야. <laughs> 전혀 와닿지가 않는데. 전혀 와닿지가 않아.
아유, 다시.
근데 여기에다가 또 베이스 소리 덩덩덩 이렇게 넣으니까 괜찮더라고요.
리듬 있잖아. 어.
그 슈가는 얼마나 상큼한데.
괜찮더라고요? <laughs>
좋아요. 좋아요. 좋았어요.
야, 이거, 와.
우리 저 조혜련 양.
네.
조혜련 씨. 뭐, 특별한 게 없어요.
별다른 건 없죠. <laughs>
특별한 게 없고.
그래도 뭐 어떻게 좀 만들어가지고 좀, 뭘 좀 지금, 예, 즉석으로다가 만들어가지고.
그러니까 정말 만들어내야 되는데, 뭐 없어. 태복 비디오라고,
예, 태보 다이어트 비디오.
어, 태복 비디오 이러니까.
예. 이 다 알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태권도하고 뭐 복싱을 합친 에어로빅이라면서요.
그렇죠.
어.
간단하게 한번 시범을 한번 보여주세요.
일단 이 관절까지 <laughs> 발 말아요. 그 가운데 놓고 온 몸을 이렇게 막는 거예요.
예.
방어 자세에서 공격을 하는 거죠.
오, 오, 오.
예. 이게 바로 이게 잽입니다. 잽, 펀치, 훅, 어퍼, 어퍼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laughs> 근데 이게 순간적인 에너지를 요하기 때문에 제가 연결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잽, 잽, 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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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퍼, 어퍼, knee kick, 예. Knee kick, 예. 사이드, 예. 그래서 쉬는 시간은 또 이렇게 스피드 볼을 해주면서 팔살도 빼주는 거죠.
아,
그 밖에 건 없죠?
그 밖에 또 없단 말이야. <laughs> 어, 유연성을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올려요. 그래가지고 이제, 어, 점점점 내려가요. 그래서 낙오자가 나오는 거죠.
예.
네.
예? 알아요?
네.
네.
서바이벌 형식으로. 예.
그렇죠, 그렇죠. 자, 그럼 제가 먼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지나가는 거예요. 너무 부담을 가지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네.
어, 이 걸릴 뻔했어요. 이. <laughs> 이가 걸릴 뻔했어요, 앞으로.
그러니까 이가 문제네, 이가.
예, 이거.
이만 조심하면 이격이 성공하니까.
자, 그러면 우리 조혜련 씨부터 한번 지나가 보시죠. 다 지나가세요. 어.
와.
자, 쭉쭉쭉 지나가세요. 남의 일이 아니에요. 오. 처음이니까 이제. 오. 쭉, 쭉. 자. 자, 이 차 도전인데 백십이에요. 백십 센티미터. 왜냐하면 이거 통과하면 삼십 대가 되는 거예요. 어, 난 한번 통과해보고 싶은데?
한번 해보세요.
해보세요.
입만 조심하시고.
화이팅!
예. 입은 꽉 다무세요.
오. 진짜 걸릴, 이거 진짜 걸릴 뻔했다.
뭐?
걸릴 뻔했잖아요. 이거 아슬아슬하게 스쳐가네.
저.
자.
그렇지. 이제 머리가 무거워가지고 전문이다, 지금.
저 왔다, 왔다, 왔다. 어, 중력, 중력.
아, 지나가요, 지나가!
화이팅! 화이팅! 언니 화이팅!
아, 뒤로 오든지, 다시. 다시 뒤로 나오든지.
마시기, 마시기 말라잖아요.
아, 지나가요! 이분 머리가 무거우니까. 지나가요! 아, 이거.
어. 아이고.
어떻게 해가지고 못하겠어.
아, 이분, 이게, 씨.
아우, 진짜.
오!
우와.
오!
우와.
이야.
아, 허리 아파.
이야, 거의 뭐 낙지 수준이에요.
네. 활인데, 활.
활이야, 활.
와.
지나가.
수진.
이분도 뭐,
오우.
아.
야.
이건 힘들 것 같아.
어, 뭐야.
이건 뭐야?
어머, 어.
이야. 자, 조영호 씨.
잠깐만, 잠깐만.
이 다시 오면은 괜찮은 거예요?
아니, 아니, 아니. 잠깐만. 아니, 여기 허리가 덜 풀렸어. 잠깐만. 아, 이거 풀렸어. 풀렸어.
자, 사모님 들어가시죠. 사모님 괜찮으시겠어요? 사모님? 오, 이야! 이야.
아니,
아유미 씨야, 뭐.
어휴.
어, 어머나, 어머나.
보자, 보자.
허리 조심하세요.
와.
네.
잘한다.
잘한다.
허리 조심하세요.
역시 어렵던데.
허리, 허리 조심하세요. 어머나, 어머나.
아.
활인데, 활.
허리를 구부리면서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천천히. 천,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아이고, 어머.
네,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아이고, 어머.
네, 아, 탈락했어요. 조영호 씨는 빨리 지나가야 돼. 그렇지.
어.
쑥 지나간다! 그렇지.
어.
쑥 지나간다! 네, 나오세요. 자.
힘들어.
자!
우와.
났어.
머리가 크게.
언니 떨어질 것 같아요!
가만있어 봐. 이거 통과하고 같기도 하고.
통과했어요, 했어요.
통과했다고 봐야겠죠.
이 정도면 했어요.
이거, 이거 떨어져야지 떨어지는 어, 머리가 상당해요.
아, 얼굴 무게는 좀 감안해줘야죠. 아, 아, 그럼요. 머리 사이즈 비교해보세요.
어.
틀리잖아요. 그러니까 감안해줘야죠.
자, 무리하지 마시고. 우리 조현희 씨가 좀 받쳐주세요. 우리 저,
예. 어디에 맞춰?
제가 봤을 때 제가.
예, 예.
허리를 받쳐요?
작곡가 선생님이 친구들.
예, 예.
아니, 나는 받쳐준 사람도 없더니 왜 갑자기 슈가는 머리를.
그걸 어떻게 맞춰요?
아니, 왜 못 받쳐요?
아까 알았어, 그냥.
아니, 이거는 불공평하죠?
왜?
나는 왜 안 받, 다시 할게 받쳐줘요. 내 머리를 받쳐줘. 나 정말 무거워. 여기에서 딱 이렇게 떨어질 것 같아요.
아, 두 번째 할 때는 제가 받쳐드릴게요.
받쳐줘요. 받쳐주세요.
그래요.
예.
조금 마누라 같아. 우와, 이거 받쳐줘.
이거잖아요.
부담스러워 죽겠어, 정말.
받쳐줘!
어, 너무 무서워. 오, 씨.
자, 아유미.
네.
와. 와.
어떻게 된 거예요?
된 거죠? 된 거예요.
아.
선생님 방법 써야 될 것 같아요.
빨리 지나가는 거야?
빨리 지나가는 거.
목 다쳐, 목 다쳐.
아! 왔다, 왔다, 왔다.
아.
이건 무리예요.
야, 그러면 이제 두 분이 남았거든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다리 꺾이지? 다리 괜찮아, 다리?
괜찮아요.
자, 양호실, 양호실.
아, 아우, 야.
양호실. 자, 이걸 만약에 아유미가 성공하면 최고네요.
아유, 아유미 씨 우승이죠.
아유미 우승이에요.
아유미 씨가 얘가 성공하면 슈가 탈 때 모스크바로 갑니다. 서커스 모스크바거든. 바로 모스크바 가는 거예요. 야!
네.
알았다. 아, 아, 아,
어, 무리하죠, 무리죠. 무리하죠, 무리죠.
아. 야!
저 모스크바 가요?
모스크바 지금 갑니다.
안 돼.
자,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어, 최고, 최고.
자, 이번에는 말이죠. 앞뒤로 연속해서 구르기입니다. 어, 제가 이제 종목마다 다 시범을 보여주잖아요.
네.
근데 이 종목은 제가 시범이 안 됩니다. 제가 되지가 않아요.
아, 그래요?
예, 앞으로 굴렀다가 뒤로 굴르는 거예요. 앞으로 갔다가 서가지고 하고 뒤로 구르고 두 번씩만 하면 돼요.
네.
출발! 어, 좋아요.
와, 자세 좋아요.
우와.
뒤로.
하나. 아, 좋아요.
그렇지.
아, 목, 목 조심, 목 조심하세요.
우와. 우와.
어, 이거, 이거, 이거.
진짜 잘한다.
어떡해.
어, 린 양은 지금, 언니.
언니 바지 내려.
네! 아, 네.
어, 열두 번.
십이에. 출발! 아, 빨리 하세요. 시간 오래 걸리세요. 네. 아, 자, 뒤로 가면. <laughs>
뒤로.
이분은, 이거, 이거는 정확하군요.
정확해요. 팔은 꼭 들어요.
네.
아, 저 중요하죠. 그렇죠.
<laughs> 끝났어, 끝났어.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뭐 하고 나서 나 아무것도 없다. 또 말아, 아무것도 없다.
이거야.
어?
어, 여덟 번 했어요.
보라, 이거야. 이게 아니고, 보라, 이거.
자, 우리 수신양.
아름다운 밤이에요. 좋아!
다시, 제발.
어, 이거 좋다. 어, 이거 좋다.
좋다.
아, 마이크. 뒤로.
자, 뒤가 문제예요.
이거.
어!
빨리, 빨리!
어!
이야, 이야,
서커스 준비 다 됐어요. 이 앞까지 나왔어요, 이제. 아!
이야.
아, 어떡해.
빨리, 빨리!
네! 일로 오세요. 아.
열 번 했어요.
와.
저희 가서 잠깐, 아니, 저희 가서 뭐 잠깐 누워있으면 나아요? 아무도 치료도 안 해주고, 저로 가세요. 뭐 가면 아무도 없어. 그럼 저 뭐야, 이불도 오래됐나봐, 먼지가. 저기 있으면 더 병나요. 어우.
이 사람들이 다 스쳐갔던 곳이거든요.
이봐요. 그래서 하나밖에 없는 양호실인데, 그렇게 하시면 어떡해요.
제가 얼마 전에 교통사고가 났거든요.
네.
매니저 오빠가 저를 쳤어요. 후진하다가.
아, 매니저가 치웠어요?
네. 그 못 봤다고는 하는데.
다른 가수인 줄 알고. <laughs> 다른 가수인 줄 알고. 어, 우리 가수다.
<laughs> 진짜 제가 날라갔거든요.
어머나, 어머나.
네, 진짜 큰 사고였어요.
정말 살살 하세요. 그냥 하는 데까지만 하세요.
그럼, 어머나.
네.
파이팅!
너무 슬프다. 어, 너무 슬퍼.
아이고. 거꾸로, 어떻게.
어머머, 어머, 어머. 아, 최고네. 노래하면 돈색이에요. 어, 두뇌 운동. 이 일을 하면서 또 이쪽 뇌는 또 이 일을 하는 거죠. 한 가지를 하면서 두 가지를 하는 거예요.
없는 표정 짓고 있지만 흔들리는 네 마음 다 들켜서 몇 장이야? 다 들켜서 몇 장이야? 속이려 하지만 말을 안 해도 날 보는 내 눈빛은 내게 빠진 걸. 나에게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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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버려. 피할 수 없는 나의 매력 속으로 현실을 처음부터 그렸던 거야. 벗어나려 또 걸 사랑에 빠져 빠져 나의 버려. 누구도 눈치챌 수 없는 내 마음 이제는 한 사람을 사랑할 거야.
돈 셌어요?
아니요.
어,
네?
춤췄었어.
몇 장이에요?
칠십오요. 칠십오요.
자신 있게 얘기하는데? 아, 너무 차이 난다.
아, 네, 오십오였어요.
어? 예. 그래도 춤 재밌었어요.
자, 우리 수진. 네.
우리 집은 가난했었고 남들과 나는 나는 산 적이 없었고 일터에 나가신 어머니 집에 없으며 라면 그러다 라면이 너무나 지겨웠어. 그러고 내려뒀어. 그러자 어머님이 쓰레기 봉투에 꺼내신 숨겨두신 비상금으로 시켜주신 짜장면 하나에 너무나 행복했어. 어머님은 왠지 드시질 않았어. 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야야 그렇게 살아가고 그렇게 후회하고 눈물도 흘리고 야야야 그렇게 살아가고 너무나 아프고 하지만 다시
얼마예요?
모르겠는데 한
예? 한.
삼십 장 정도?
네. 아, 아까워요.
와, 진짜 어려워요.
자, 우리 린양.
내가 옥지연 할게. 내가 옥지연. 어? 이효리. 삼 밀리미터.
Come on baby tonight, come on baby tonight. 사랑한다는 마음 더 달콤하게 이 밤이 지나면 잊어버리지 마. 그댈 보는 내 모습이 초라해지지 않게. 음.
아, 음 들어갔어요, 음.
사랑한 사람이 내 곁에 있고 그대 눈 속에 내가 가득해 이 세상 모든 것이 변한다고 해도 나를 놓지 마. oh, oh. 이른 아침에 햇살이 나의 창을 두드릴 때 그대 창에 내 잠을 깨고 내 눈을 초라해져 네가 보여 보일 때도 나를 찾지 마. 나를 안아줘. Come on baby tonight, come on baby tonight. 사랑한다는 마음 더 달콤하게 이 밤이 지나면 잊어버리지만 그댈 보는 내 모습이 초라해지지 않게.
이게 뭐예요?
뭐야?
이게 뭐야?
그거 얼마인 줄 알아요, 저?
얘기하세요.
이십만 원.
잘난 것도 없어, 못난 것도 없어, 아무런 듯한 남자야. 자꾸 귀찮게 하지마. 너 같은 건 세상에 깔리고 깔렸어. 널 다시 만난다면, 잊지 못한다면 내게도 분명 문제가 있는 것. 아직도 나와 같은 여자 찾아 헤매니. 정말 눈물나게 잘해주다가 너무 잔인하게 변해버린 너. 하지만 이미 너를 사랑해버린 거야. 아니 아니요, 날 두고 떠나가라요. 날 가지고 날 버린 게 사랑인가요?
얼마예요?
팔십이요.
팔십이요?
못하는 게 없어요.
이거 기록이에요, 기록. 왜냐면 돈도 굉장히 많이 샜고,
정확하고.
어머, 나 진짜 놀랐어.
조혜련 씨의, 조혜련 씨의, 아, 리사이클, 리사이클.
거의 콘서트 날이에요, 그냥. 네?
아, 민첩성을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거리가 말이죠, 이 점 사오 미터거든요. 간단하게 시범을 보여준다면, 여기서 이렇게 앉아요.
네.
양반다리로.
그렇죠. 그래서 저기 갔다 와서 다시 이렇게 앉는 거예요.
어, 해보세요.
뭘요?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앉았죠? 가는 거예요. 이렇게 뛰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와가지고, 이게 하나예요. 일 분 동안 여러분이 몇 개를 하느냐를 이제 테스트하는 종목인데, 수진양, 출발! 어.
자, 빨리! 화이팅! 해낼 수 있어, 우리!
파이팅!
코치 같아. 야, 이번에 우승해야 돼. 어?
네, 일어나, 일어나!
야, 이번에 서커스를 우리가 잡아야 돼.
일어나. 일어나.
예, 빨리, 어서! 자, 어여!
빨리!
점점 멀어지잖아.
자, 자.
점점 멀어지잖아.
수진! 할 수 있어, 넌!
아.
어, 이거 뭐야.
환희야, 환희야, 빨리 달려!
엄마, 빨리! 이거 말 거야!
이야.
파이팅!
달려라!
어머, 어, 위험해, 위험해요.
어, 어, 야, 이거 좋은 방법.
위험해요, 위험해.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하세요. 이제 반했어요.
자, 빨리. 수진.
아, 이게 말이죠.
수진! 수진!
할 수 있어!
수진! 할 수 있어! 수진아, 너의 모습을 보여줘!
어, 어, 뒤에 좀 잡아주세요.
어, 뒤로 봐요.
엄마 선생님.
노래 선생님, 노래 선생님, 노래 선생님.
보통 박춘성 선생님 이런 분들 하잖아요.
어, 뭐야? 오 초, 오 초.
자, 수진, 한 번 더! 할 수 있어!
일, 아!
아!
네, 여기까지. 열두 번 했어요, 열두 번.
방 빼주세요.
올랐다. 그거 봐요. 다 올라가잖아요.
힘들면 냄새가 안 나요.
그럼요. 지금 뭐 냄새가, 몸이 지금 이런데.
몸이, 몸, 편안하죠? 편안하잖아요.
그, 냄,
최고예요.
피곤해.
침대에서 냄새 나요?
안 나요.
향기 난다고 그러나요? 예? 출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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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
너 왜 안 해?
야야. 야야야야야야.
오빠, 유미야, 빨리, 빨리.
아, 잠깐만, 잠깐만, 눈이 풀렸어요, 눈이 풀렸어요.
어떻게, 지금 몇 번 안 했는데.
어,
언니, 괜찮아. 뛰어. 할 수 있어.
아, 지금 풀렸어요, 풀렸어요.
얼음에 미끄러지듯이 슬라이드.
풀렸어요, 풀렸어요.
유미야, 가자.
화이팅! 언니 할 수 있어.
나뭐 이거 하는 거야?
더 계속.
내가 뭐야? 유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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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이 회전봉이야. 유미야. 저 아저씨 가까이 가지 마, 유미야. 야, 유미야! 유미야, 아이고, 아이고.
힘내, 힘.
유미야, 왔다, 왔다. 유미야, 마지막, 마지막!
됐어.
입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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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술.
봐봐, 편안할 거야.
어때요? 어때요?
최고예요, 최고.
출발!
화이팅! 화이팅!
오,
너무 아프겠다.
안 아파요.
<laughs>
할 수 있어요!
어, 이게 떨어지는 소리가 다른 분하고 틀려.
화이팅! 우와.
틀려. 여기 내가 느낌.
잘 들어보세요.
쿵!
오,
코치!
와, 다리 자세를 미리 접어요.
우와.
이야.
다리를 미리 접어. 이거 봐.
눈빛.
오우야.
우와.
이야.
이거 와호 장룡인데 휙 날아가가지고.
쑥.
오, 잘해요.
우와. 화이팅!
야,
화이팅! 오 초, 오 초, 오 초 남았어요. 사, 삼, 이, 일. 와.
열두 개 했어요.
열두 개. 어, 그럼 수진 양하고 같아요.
수진이하고 공동우승이에요.
음.
아유미 형 몇 개예요? 똑같죠?
와, 세 명 다 열두 개.
세 명 다 일 등이에요?
네.
근데 왜 저는 안 지켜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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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했구나.
<laughs>
아, 미안해요.
주영훈 씨 하세요.
출발!
화이팅!
화이팅!
주영훈!
주영훈! 주영훈! 우리 주영훈! 화이팅!
영훈!
화이팅! 화이팅!
자, 화이팅! 자,
우와.
저 박스 좀 잡아주세요.
네. 오, 좋아, 좋아,
화이팅!
어, 세 개.
좋아. 좋아, 좋아.
할 수 있어요!
자, 빨리, 빨리. 자,
우와!
왔어.
선생님!
자, 자, 이게 네 거야.
왔어.
영훈아, 자, 어서 따먹으렴.
다리 왔어.
어떡해.
영훈아, 과자 먹기다, 과자 먹기. 어서 따먹으렴.
짝.
자, 영훈아. 어, 그래, 먹는 걸 줄. 자, 영훈아, 어서 와. 자, 어서 와, 영훈아. 여기까지 오는데? 자, 이번엔 여기까지.
아홉 개야. 아홉 개면 많이 하시.
아홉 개.
아, 우승은
네, 지금 저, 그래도 저 들것에 실려가지고 양호실로라도 어떻게.
내버려 두세요.
그냥요?
저 모습을 본인이 봐야 돼. 자, 오늘의 우승은 뭐 누가 봐도 확연하게 조혜련 양이 우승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그동안 저희 야한밤을 사랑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저희가 아쉬운 작별의 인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랜 기간 또 함께 했는데 참 정이 들었던 프로그램인데 지금 더욱 멋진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동안 저희 야한밤에 많은 관심과 어, 사랑을 보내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저희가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네.
그동안 많은 우리 연예인 여러분들이 출연하셨거든요.
그렇죠.
어, 많은 즐거움을 주시는데 그분들한테도 저희가 아, 그렇습니다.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저희는 다음 기회에 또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